제가 광야에서 칠 년 육 개월을 다니니까 겨울 되면은 따뜻한, 추운 데 따뜻한 데 보면 요 뽀라고 손이 건지러워져요. 동상을 입어가지고. 단식을 또 했죠. 이백오십이 일간 광화문 투쟁을 했죠. 국회에 들어가가지고 공수처 꼼수정당 만들지 말라고 칠십팔 일간인가요? 그때? 그렇게 그 한겨울에 이 좌파들하고 싸웠어요. 그때 어쨌든 저를 미우나 고나 결혼 잘못해가지고 어? 미우나 고나 신랑이라고, 그래도 저희들은 아직 한 침대 쓰고 있습니다. 미우나 고나 신랑이라고 불만 못하고 봉사활동만, 제가 자랑 좀 할게요. 진짜 봉사활동만 다니는 사람입니다. 지금 십오 년 가까이 동산병원에서 호스피스 병동에 봉사활동해요. 돌아가시는 분들 봉사활동을 십오 년 동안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저의 와이프 성희숙 여사 잠깐 나와보세요.
항상 무대 올라오시는 거 좀 꺼리시는데요. 여러분 정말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사실은 저한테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제 정치 그만하고 당신 시골 가서 편하게 살면 된다 이렇게 했던 분인데, 이번에 여자들 무섭습니다. 제가 한다 하니까 신발 저보다 더 세게 꽉 집어매다가.